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말이죠, 최근에 발매한 신제품을 소개할까 해요. 아마 제 채널에서 이 시리즈를 소개하는 거는 처음이 아닐까 싶은데요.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쪽이에요. 영실업 지오메카 캡틴다이노 스테고탱크입니다. 그럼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스테고탱크라는 메카는 영실업에서 만들고 있는 지오메카라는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하는 메카닉이에요. 스테고탱크란 이름 그대로 스테고사우루스 공룡에서 로봇으로 변형하는데요. 또 그거 외로 지오메카라는 애니메이션에서는 한 가지 더 오리지널 변형이 있는데요. 바로 여기 작게 그려진 solid 모드라는 거예요. 이쪽의 도형의 solid 모드에서 다이노 모드로 변형이 되고 또 워리어 모드로 변형이 가능한 트리플 체인저라는 거죠. 그럼 바로 제품을 개봉해 보도록 하죠. 박스 내부에는 스테고탱크가 로봇 모드 상태에서 이렇게 포장이 돼 있었고, solid 모드 때 사용되고 워리어 모드일 때 방패로 들 수 있는 쉴드 파츠가 하나 부속되어 있어요. 그리고 무기 파츠. 포장이 불필요한 공간 없이 꽉꽉 차 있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 구성 외로는 설명서가 있어요. 그럼 우선 제1의 모드인 solid 모드부터 보도록 하죠. 아까 박스 내부에 있던 구성품들은 전부 하나로 이 solid 모드에 들어가 있어요. 전체적인 스타일은 칠각형의 도형이고, solid 모드 정면에는 03이라는 넘버링이 있고 스테고사우루스의 골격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측면부에는 파츠들이 각각 접혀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요. 뒷면도 측면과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특히 다이노 모드의 스테고의 골판이 대칭으로 깔끔하게 접힌 게 일체감이 드는 하나의 문양 같아 보여서 굉장히 보기가 좋네요. 이 solid 모드는 말이죠, 마치 뭐라고 해야 될까, 예전에 어릴 때 봤었던 그랑조라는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하는 메카닉 아실까요? 거기에 나오는 메카닉은 하나같이 마법진에서 얼굴 같아 보이는 형상에서 등장하여 메카로 변형을 하는데요. 이 부분이 그랑조의 큰 특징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 solid 모드는 이 지오메카만의 고유 특징이 될 수 있을 만한 모드예요. 네, 그러한 모드이고, 들었을 때 꽤나 묵직한 감도 있네요. 이거 왜 그러냐면요, 딱히 합금이라던가 그런 게 들어간 게 아니라 단지 파츠들이 전부 이쪽으로 압축되어서, 그래서 플라스틱 때문에 무겁게 느껴져요.
이러한 감각 개인적으로는 좋아해서 말이죠. 자, 다음으로는 말이죠. 제2의 모드인 다이노 모드로 변형시켜볼까 해요. 변형시키기 전에 말이죠. 솔리드 모드와 다이노 모드 사이에 한 가지 변형할 때 팁을 하나 드릴까 해요. 솔리드 모드일 때 쉴드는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이쪽에 총 4개의 핀과 여기 총 4개의 홈에 연결되어 있었거든요. 이거를 이 상태로 연결하기에는 핀을 맞추기 힘드니까 이쪽에 펼쳐져 있는 골판 부분이 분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말이죠. 분리가 되고 이 상태에서 이 핀에 맞춰 연결시켜 준 다음 본체에 연결하는 편이 변형하기 쉬우니까 솔리드 모드와 다이노 모드 사이에 변형이 힘들다면은 방금 이 방법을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다이노 모드로 변형해 보도록 할게요. 변형! 우선 솔리드 모드의 쉴드 파츠를 분리시켜줘요. 그 다음 뒤로 돌아와서 여기에 각각 두 개의 파츠가 따로따로 바깥을 향해서 가동을 되거든요. 이쪽과 이쪽 중심으로 양 파츠를 전개시켜줘요. 각각 이쪽이 앞이고 여기가 뒤에 꼬리가 되는 부분이에요. 우선 앞에 쪽에 스테고의 머리를 전개시켜주고요. 반대편에서는 꼬리 끝부분을 전개시켜줘요. 그 다음으로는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분할선이 있거든요. 이 파츠와 이 파츠 따로따로 앞다리 뒷다리로 나눠지는데 우선 이 파츠를 여기 힌지 중심으로 가동시켜줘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앞다리가 될 거거든요. 이거를 앞으로 가동시켜줘요. 그리고 이걸 당겨주면은 슬라이드로 다리가 전개돼요. 그리고 발목을 앞으로 가동시켜줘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당겨준 다음 발목을 앞으로 가동시켜줘요. 이걸로 양쪽 앞발의 완성. 다음으로 뒷발인데요. 이쪽에 클릭으로 관절이 있거든요. 여기를 회전시켜서 이 위치로 가져와 준 다음에 다시 본체 쪽에 밀착시켜줘요. 밀착시켜주면은 여기에 조인트가 있어서 딱 고정이 되죠. 이쪽이 뒷발인데 이 뒷발을 전개시켜서 이 위치로 가져와줘요. 이걸로 양쪽 다리의 완성. 반대편도 마찬가지. 회전시켜준 다음 다리를 내려주고 뒷발을 전개. 자, 다음으로는 골판인데 꼬리 쪽과 머리 쪽은 파츠를 이런 식으로 힌지를 이용해 올려줘요.
그 다음 중간인데요. 중간은 이쪽에 회전이 되고 힌지가 있어 가동이 되는데 각각 방향에 맞춰서 회전시킨 다음 제 위치로 가져와줘요. 이쪽에 모서리 부분이 위를 향하게 가져와주면 돼요. 마지막으로 solid 모드일 때의 쉴드 안에 긴 봉과 여기에 삼각형으로 된 파츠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서 삼각형으로 된 이 파츠만 분리시켜줘요. 이 파츠가 다이노 모드의 꼬리 끝부분이 되는 부분인데 이거를 골판을 여기까지 가동시켜주고 꼬리에 있는 조인트에 맞춰서 연결시켜줘요. 완성! 스테고탱크 다이노 모드입니다. 변형 과정이 평면으로 된 도형에서 깔끔하게 스테고사우루스의 형상을 한 다이노 모드로 변형이 되네요. 구조가 굉장히 재밌었죠? 참고로 solid 모드 때 사용했던 쉴드와 내부에 있는 봉 파츠는 다이노 모드 때 남는 파츠가 돼요. 이 부분 약간 좀 아쉽네요. 그럼 우선 다이노 모드의 스타일을 보도록 하죠. 전체적인 스타일이 제대로 스테고사우루스의 형상을 하게끔 다리의 역관절의 방향이라던가 머리의 조형이라던가 등에 있는 골판이라던가 꼬리라던가 굉장히 실제 공룡인 스테고사우루스에 근접하게 만들어진 게 감탄하게 되네요. 특히 뒷다리 부분은 파츠가 뭉쳐 있어서 뒷다리처럼 안 보일 수도 있긴 한데 파츠가 나눠진 부분이 절묘하게 일체감이 들게끔 만들어져서 제대로 뒷다리처럼 보이는 게 신기하네요. 정말 전체적으로 공룡의 완성도가 너무나도 뛰어나서 크게 이 부분 어떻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부분은 그다지 없네요. 뭐 한 가지 아쉽다고 말한다면 solid 모드일 때 쉴드 부분, 방금도 말했죠? 이 부분이 남는 거는 약간 좀 아쉬웠어요. 이거는 지오메카에 등장하는 메카닉들이 전부 다 동일하게 가지고 있는 단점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그럼 다이노 모드이니까 가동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우선 머리는 변형관절을 이용해서 상하 각도를 조정할 수 있고요. 입이 가동이 돼요. 입 내부에는 딱히 몰드라던가 조형이라던가 도색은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앞다리는 이쪽 중심으로 앞으로 그리고 뒤로 클릭으로 가동이 되고요. 무릎 부분은 슬라이드 기믹 때문에 고정이에요. 그리고 발은 변형 관절로 상, 하 가동이 돼요. 클릭으로 딱딱 끊겨서 각각 한 클릭씩 가동이 되죠.
다음으로는 뒷다리인데 뒷다리도 앞다리와 마찬가지로 클릭으로 가동이 되는데 어느 정도 제한이 돼요. 앞다리를 앞으로 약간 비껴놓은 상태면은 앞으로 두 클릭, 뒤로 한 클릭. 그리고 무릎 부분의 관절은 허벅지 자체가 약간 어긋나게 가동되긴 하지만은 뭐 가동이 된다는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가동이 되긴 해요. 발은 앞발과 마찬가지로 가동이 되긴 하는데 앞으로는 가동되지 않고 뒤로 두 클릭 가동돼요. 그리고 아까 변형관절로 보았던 이 힌지 부분, 여기가 옆으로 가동이 되는 구조예요. 마지막으로 꼬리. 꼬리는 이쪽과 이쪽 변형관절을 이용해서 가동되는 부분이 총 두 군데가 있어요. 끝부분은 클릭으로 딱딱 끊기는 소리가 들리며 상하로 자유롭게 가동이 되고요. 중간에 있는 이쪽은 클릭은 없지만은 상하로 가동이 돼요. 꼬리 끝부분은 변형때도 보았지만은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어서 전혀 가동이 없어요. 자, 다음으로는 스테고탱크의 다이노 모드 상태에서 다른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크기가 대충 어느 정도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우선 평균적인 건프라 IGC 사이즈의 빌드 스트라이크랑 비교하면 이러해요. 골판 끝까지 한 전제면은 스테고탱크가 좀 더 크네요. 다음으로는 디럭스 클래스의 바리케이트랑 비교하면 이러해요. 높이로도 볼륨감적으로도 크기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 다음으로는 디럭스 클래스의 스틸베인과 비교하면 이러해요. 스틸베인도 와이번 모드가 있어서 굉장히 길이적으로 큰 편에 속하는데 그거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스테고가 압도적으로 크네요. 마지막으로 매번 꺼내고 있는 250ml의 코카콜라 캔과 비교하면 이러해요. 스테고탱크의 다이노 모드가 얼마나 큰지 짐작할 수 있을 것 같군요. 자, 이걸로 스테고탱크의 다이노 모드에 대해서 하나하나 보았는데요. 다음으로는 제3의 모드인 워리어 모드로 변형시켜 보도록 할게요. 스테고탱크 변형! 우선 스테고탱크의 꼬리를 분리시켜주고 꼬리 끝부분을 내부에 수납시켜줘요. 머리도 마찬가지로 내부에 수납. 그 다음에 양쪽 파츠 모두 solid 모드 상태 때와 동일하게 안쪽으로 넣어줘요. 그 다음으로는 다이노 모드일 때 골판이 된 이 파츠, 이 파츠가 밑에 여기가 분할선으로 파츠가 분리가 되게끔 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당겨서 분리시켜줘요. 연결되어 있던 부분은 이쪽에 있는 핀과 여기에 홈에 연결되어 있었어요. 이건 이따가 다시 사용하도록 하고 남은 본체를 변형시켜 보도록 할게요. 우선 앞발에 슬라이드가 고정되어 있는 버튼을 눌러서 앞발을 내부에 수납시켜준 다음 위를 향해서 가동시켜줘요. 그 다음으로 뒷발은 이쪽의 힌지를 이용해서 파츠를 분리시켜준 다음 밑으로 가동시켜준 다음 밑으로 내려줘요. 내려줄 때는 여길 보면은 여기 파인 부분 보이죠? 여기와 맞춰 다리를 연결시켜주면 돼요. 반대편도 마찬가지. 파츠를 벌려주고 회전시켜서 이 위치에서 고정. 그 다음으로는 이쪽이 무릎이 되는데 이쪽이 정강이 그리고 뒤에가 종아리가 돼요. 그러한 부분인데 이거를 무릎 관절을 이용해 앞으로 가동시켜주고 뒷발이었던 이 부분은 이 방향으로 가동시켜줘요. 그 다음 이쪽에 회색 라인 보이죠? 이 파츠 전체적으로 발이 돼요. 그리고 내부에 발꿈치가 수납돼 있었죠. 이걸로 한쪽 다리의 완성. 반대편도 마찬가지. 무릎 관절을 이용해서 앞으로 가동시켜준 다음 발 파츠를 위를 향해 가동시켜줘요. 그 다음 발을 전개시켜주고 안쪽에 있는 발꿈치를 전개시켜줘요. 이걸로 양쪽 다리의 완성. 자, 다음으로는 이쪽에 있는 골판을 이 방향으로 펼쳐줘요. 여기서 아까 분리했었던 이쪽에 골판 파츠를 가져와 주는데 이게 여기 중간에 분할선대로 서로 분리가 돼요. 분리가 되고 파츠를 보면은 여기에 커버가 있거든요. 이 커버 안에 본체와 연결할 수 있게끔 조인트 파츠와 손이 있어요. 이게 그대로 팔이 되는 거죠. 방향은 여길 보면은 엄지손가락 있죠? 이 엄지손가락이 앞으로 나와 있는 쪽이 맞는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오른팔이 되죠. 골판은 그대로 접어주고 이 상태로 여기에 레일이 있거든요. 여기에 맞춰 슬라이드해서 달아줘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커버를 열어서 파츠를 꺼내주고 골판을 접어준 다음 방향에 맞춰 슬라이드해서 달아줘요. 자, 마지막으로 상체에 있는 이쪽을 꾹 눌러주면 완성! 스테고탱크 워리어 모드입니다. 전체적으로 solid 모드에서 다이노 모드로 변형할 때의 관절을 최대한 활용해서 변형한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자, 그러면은 워리어 모드의 스타일을 보도록 하죠.
전체적으로 그렇게 두꺼운 프로포션은 아니긴 한데 각 부분이 볼륨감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어깨 아머부터 투구 그리고 가슴부터 스커트까지 골판의 모습이 갑옷 같은 느낌이네요. 뒤에는 이러한데 뒤에는 등짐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 앞에서 봤을 때 굉장히 훌륭한 프로포션인데 뒤에서 봤을 때는 설마 하던 S라인이 보인다는 그러한 프로포션이 좀 깜짝 놀랐네요. 또 팔 쪽에 접혀져 있는 골판도 굉장히 인상적이죠. 이 제품이 정말 굉장한 게 단지 스타일과 라인이 멋진 것 뿐만이 아니라 그 스타일에 맞춰서 각각 조형이나 몰드가 일체감이 들도록 하는 부분이 정말이지 멋지네요. 앞에 부분은 뭐 골판 이야기했으니까 그러한 일체감이 드는 갑옷 같은 조형이 멋지다 는 것도 있지만 등을 봐보면은 이쪽 라인, 그러니까 여기에 등 근육, 마치 등 근육에 맞춰서 조형이 되어 있는 듯한 이러한 아머 부분, 이렇게 아머 부분이 굉장히 신경을 잘 썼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체적으로 스타일이 너무나도 멋져서 멋지다! 라는 말 말고는 크게 하고 싶은 말이 없는 그러한 제품인데요. 이거 만지고 있으면은 유아 타겟으로 만든 장난감이라는 인식이 거의 안 들 정도로 멋있어요. 정말이지 이걸 디자인한 사람은 솔리드와 워리어 그리고 다이노 모드의 디자인의 양립을 굉장히 잘한 사람인 것 같아요. 이야, 정말이지 훌륭하네요. 최근에 만진 장난감 중에서 이렇게 단지 서있을 뿐인데 멋진 제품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멋지네요. 계속 말하는 것 같지만 정말 멋져요. 자, 다음으로는 솔리드 모드일 때 분리시켰던 쉴드 파츠와 다이노 모드일 때 분리시켰던 꼬리 파츠를 무기로 만들어 스테고 탱크에 달아주도록 할게요. 우선 무기는 쉴드 뒷면에 있는 이쪽에 봉을 일단 분리시켜주고 다이노 모드의 꼬리를 그대로 봉에 연결시켜줘요. 그리고 여기에 푸른색과 흰색 파츠가 따로따로 있는데 흰색 파츠를 슬라이드로 늘려주면은 전용 무기인 스파이크 해머가 완성되죠. 전체적인 디자인은 스파이크 해머긴 한데 날이 짧은 낫 같은 인상도 있어요. 이거는 그대로 스테고 탱크의 손의 그립에 맞춰 달아줄 수가 있어요. 자, 다음으로 쉴드로 연결시킬 건데 쉴드는 팔 측면에 있는 조인트를 이용해서 달아줄 수 있어요. 무기를 달아주면 이러해요. 무기인 스파이크 해머가 이름에 걸맞지 않게 약간 작은 인상인 것 빼고는 무기도 들어주면 정말 멋지네요. 참고로 스파이크 해머와 쉴드는 손의 그립과 팔등의 조인트에 연결하는 방법 외에는 따로 달아줄 만한 곳은 없어요.
다음으로는 스테고탱크가 워리어 모드일 때 다른 제품들과 크기를 비교하면 어떠한지 보도록 하죠. 우선 평균적인 HG급의 빌드 스트라이크랑 비교하면 이러해요. 2배하고도 절반 정도 될 정도로 굉장히 크네요. 다음으로는 디럭스 클래스의 바리케이트. 이것도 마찬가지로 2배하고 절반 정도가 더 클 정도로 스테고탱크가 압도적으로 크네요. 다음은 역시 디럭스 사양의 제품이니까 전대왕구랑 비교해봐야겠죠? 초합금 토키오와 슈리켄진을 비교하면 이러해요. 사이즈상으로는 머리까지는 전대왕구가 약간 더 크고 볼륨감적으로는 슈리켄진이 볼륨감적으로는 더 큰데 토키오랑 비교했을 때가 볼륨감적으로는 비슷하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매번 꺼내고 있는 250ml의 코카콜라 캔과 비교하면 이러해요. 코카콜라 캔도 약 2배 정도 되는 사이즈로 스테고탱크가 크네요. 스테고탱크가 얼마나 큰지 잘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마지막은 가동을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머리. 머리는 고정이고 상하로 한 클릭 가동이 되는 정도네요. 어깨는 이쪽에 골판을 약간 비켜준 상태에선 회전이 되고 또 팔을 위로 올릴 수 있는 관절 같은 건 없고 여기 중심으로 회전축이 있고 팔꿈치가 90도 정도 가동이 돼요. 가동이 되는데 이쪽에 커버를 열어주면은 90도 그 이상까지 접어줄 수 있죠. 손은 회전이 없고 변형관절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접어줄 수 있어요. 허리에 가동은 없어요. 맨 처음에 이쪽에 있는 클립과 여기에 있는 조형을 보고 설마 허리가 앞으로 굽혀지는 관절이 있는 게 아닐까 하고 기대하신 분도 많을 거라 생각되는데 저 포함해서 말이죠. 이거는 아쉽게도 말이죠. 가동이 되지 않아요. 애초에 변형이 이렇게 벌어지는 변형이다 보니까 여기에 로봇 모드일 때 사용할 수 있는 관절은 없어요. 좀 아쉽네요. 고관절은 이쪽에 조인트로 고정이 되어 있어서 움직이지 않는데 만약에 이 조인트를 풀어준다면은 이쪽 힌지 중심으로 옆으로 이상해 보일 수도 있긴 하지만은 가동이 되긴 돼요. 되고 다이노 모드의 관절을 이용해서 앞 그리고 뒤로 클릭으로 가동이 돼요. 다음으로 무릎은 완전히 접힐 정도로 가동이 돼요. 발은 변형관절을 이용해서 앞으로 이렇게 가동이 가능하고요. 발 뒤꿈치가 독립적으로 상하 가동이 돼요. 그럼 이 가동을 이용해서 포즈샷을 찍어보도록 하고 리뷰를 끝내도록 할게요.
가동을 보고 생각은 하긴 했지만은 머리가 고정이고 허리가 가동되지 않고 가동의 제약이 좀 있다 보니까 포즈는 그렇게 잘 잡히지가 않네요. 그래도 스타일이 워낙 멋지다 보니까 원래부터 이렇게 멋지게 세우기만을 위해서 만들었다면은 저는 전혀 납득할 수 있어요. 대충 어떤 느낌이냐면은 가동시키기 위해서 트랜스포머를 사는 느낌보다는 합체하고 변형하고 그대로 세워서 아, 멋지다, 이대로 두자 라는 생각이 드는 전대, 그러니까 파워레인저 장난감이랑 같은 느낌이라고 하면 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한 장난감도 좋아하고 그러한 의도로 나왔다면 충분히 납득할 수 있죠. 가동되지 않는 장난감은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분이 계신다 할지라도 기본적인 스타일이 너무나도 멋지다 보니까 이 제품 말이죠. 한 번쯤 손에 집어봤으면 하는 제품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멋지거든요. 아, 진짜 멋지단 말밖에 안 했는데 최근에 이렇게 멋진 장난감 만져본 적이 있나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이지 멋져요. 이상으로 지오메카 캡틴다이노 스테고탱크의 리뷰였어요. 이번에 지오메카의 캡틴 다이노라는 시즌으로 넘어가면서 이 스테고탱크 외로 티라노 장난감이 하나 더 나오게 됐는데 그것도 조만간 발매한다고 하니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이번 리뷰가 마음에 드신 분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리뷰에 궁금한 점과 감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쿠라였습니다.